것은요, 정규분포는요, 확률 밀도 함수가 아예 정해져 있는 거야. 확률 밀도 함수가 요딴 식으로 정해져 있어요. 알겠어?
네.
근데 요 확률 밀도 함수를 갖는 게 왜 정해져 있냐면, 이게 내가 니네 독립시행하면서 얘기했었죠. 이항분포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확률 질량 함수가 정해져 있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어떤 자연현상에서 일어나는 것들은 이항분포를 보이고 있는 것이 많이 있다라고 해서 걔네들을 약간 특화된 이상확률 변수의 분포로서 배운 거라고. 이항분포를. 마찬가지야. 연속 확률 변수를 보이고 있는 것들 중에서 약간 뭔가 좀 많이 자연현상에서 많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사람들의 키를 생각을 해보자. 키. 사람들의 키를 생각하면 평균 쪽에 많이 몰려있죠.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남자 평균 키가 한 175라고 해봐.
다요. 3억도.
사람 5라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럼 140인 사람도 있겠고 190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들에 비하여 175가 훨씬 더 많을 거라고. 그럼 얘네들의 분포 상태를 보면 이렇게 될 거라고 거의.
네.
그죠?
네.
맞죠? 이해되십니까? 예. 그럼 우리나라 안에서 키의 분포는 이러한 상태의 분포가 되는 건데, 이러한 것들을 식으로 나타내 본 게 바로 이러한 확률 밀도 함수라는 거예요.
네.
x값에 대하여 식으로 표현해 본 거야. 알겠냐? 그럼 얘를 조금 보셔야 되는데, 루트 2파이 시그마분의 1이라고 계수가 있어요. 2파이, 요 파이는 원주율 3.14를 그대로 쓰시면 되고, 여기 있는 요 시그마는 뭐냐? 요 시그마는 표준 편차를 뜻해요. 그럼 자료의 특성 값이죠. 그럼 얘도 상수죠. 시그마도요. 맞습니까? 분의 1이고요. 2에 2라고 하는 건 자연대수라고 해서 2.71 뭐뭐뭐 되는 파이 같은 약간 상수야. 그죠? 무리수인 상수예요. 자연대수 무리수예요. 무리수 2예요. 알겠죠? 그럼 2의 지수승이 되는 건데 마이너스 2 시그마 제곱분의 x 마이너스 m 제곱이라고 지수함수로 표현되는 거예요. 근데 요 지수함수를 문과 학생들이 다루겠어? 안 다루겠어?
안 다려요.
희연아! 정신 차려. 집중해. 여기 봐. 어딜 보고 있어?
안 다려요.
자, 여기 이러한 함수를 우리가 다루진 않는다고. 다만 생긴 모양만 조금 간단하게 좀 보시고, 어떤 자료들마다 평균과 표준 편차는 자료의 특징이 된다고. 그럼 여기 있는 평균과 표준 편차에 따라서 요 함수가 달라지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놈을 평균과 표준 편차가 요 함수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식을 갖고 있는 걸 정규분포라고 하고 식으로 나타낼 땐 n, m, 시그마 제곱으로 나타내요. 그러니까 평균과 분산으로서 나타낸다고. 자, 이항분포는 n 시행횟수와 1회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확률과 p가 결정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BNP로 나타냈었죠. 마찬가지로 정규분포는 평균과 분산으로서 나타냅니다. 약속이에요. 알겠어요? 그럼 얘를 따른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
확률을 계산할 수 있는 확률 밀도 함수 자체가 m하고 시그마 제곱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확률을 m과 시그마 제곱으로 결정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정규분포는 m, 시그마 제곱으로 나타냅니다. 알겠어? 이해돼?
네.
그래서 얘를 따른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확률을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확률을 계산을 할 건데, 아, 아니다. 그 전에 이거부터 먼저 봅시다. 확률 밀도 함수의 성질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확률 밀도 함수, 정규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 그러니까 정규분포니까 평균 m이고요. 분산이 시그마 제곱이 되는 요러한 놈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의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m이 커지고 작아짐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느냐, 시그마 제곱 분산이 커지고 작아짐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걸 보는 건데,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야, m이 커지면 m 값이 여기였다가 커졌어. 그럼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기겠죠. 그럼 그래프가. 더 커지면 이렇게 생기겠죠. 알겠어? m 값이 작아지면 이쪽에 생기겠죠. 그래서 m 값이 커지고 작아짐에 따라서 좌우로 평행이동이 되는 그래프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직선 m에 대해서 대칭인 종 모양의 곡선이야. M에 대해서 대칭이죠? 이렇게 돼 있죠? M에 대해서 대칭이죠? 이렇게 돼 있죠? M에 대해서 대칭이죠? 이렇게 돼 있죠? 대칭인 종 모양의 곡선이 나오고요. X가 m일 때 최대값 루트 2파이 시그마분의 1이라고 하는 값을 갖는다. 그죠? 왜죠? X가 m일 때 제일 높을 거 아니야. 최대값이잖아. 그죠? 그럼 여기다 x에다 m을 집어넣으면 돼. 0, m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m-m의 제곱이니까 0이잖아. 분자 0이죠. 그럼 2의 빵승이니까 2의 빵승은 1이죠. 얘가 1이 돼버리는 거야. 그럼 루트 2파이 시그마분의 1이라고 하는 최대값 나오겠죠? 이해되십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는 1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 곡선이 종 모양의 곡선인데 이 봐봐. 자, 뭐 요거 제일 높게 올라가는 요놈부터 한번 볼게요.
뭐야,
얘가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끝, 여기서 끝이 아니야. 여기서 한도 끝도 없이 쭉 나가요. 계속 나가요. 계속 이렇게 나가야 돼.
영에는 안 가는 거예요?
네! 중요한 포인트가 그겁니다.
무한소, 무한소.
잘 얘기했어요. 예, 무한소예요. X축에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데 여기 이 높이가 거의 0에 가까울 만큼 거의 0인데 안다. 끝없이 가도, 끝없이 가도 안다.
수J 그림은 다 같다.
본래? 안 닿았으면 어떡할래?
나왔는데요?
야, 미세하게 흰 거 보여 안 보여 여기?
너무 다
억지다. 다 왔어요.
다시 그리면 되잖아.
불편해요.
됐어? 안 닿았지?
네.
여기도 이제 안 닿, 이렇게.
네, 네. 안 되네요.
근데 정확하지가 않아요. 근데 뭐예요, 제 방금?
뭐야, 그래서 뭐, 다 나왔어.
몰라요.
됐죠? <laughs> 올라갔어?
몰라.
아씨.
일정했어요.
어?
일정한데.
재밌다.
안 재밌는데?
목마르다.
뭐야?
입 벌려봐.
안 그려졌어.
침에서 줄게.
마임이에요?
아, 들어갔어.
네, 안 그려져요.
됐어? 만족해?
네.
만족하니 얘들아?
네.
아, 힘들다. 씨. 토 나올 것 같다.
그 위에 있는 것들은 안 그래요?
자, 위에 있는 것도 그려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생략하도록 할게요. 됐습니까?
아,
예, 끝없이 가는 그러한 그래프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고.
아.
근데 이거를 넓이를 정확히 구할 수 없지만 어쨌든 넓이는 1로 수렴해요. 극한값이야. 1로 수렴할 뿐이야. 알겠냐? 그 m의 값이 일정하면 표준편차 시그마가 클수록 곡선의 높이가 올라가. 왜? 표준편차가 작을수록 평균주의에 밀집한 거죠. 그럼 평균이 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왜?
맞아요?
왜?
그러니까 평균주의의 확률이 높은 거고, 시그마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 점점 더 낮아지는 형태의 그래프가 돼요. 낮아지니까 여기는 좀 더 올라오겠죠. 이렇게. 요놈에 비해서 올라오겠죠. 네, 그거야. 야, 차를 갖다 뭉쳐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쳐봐. 콩 눌러. 그럼 내려가면서 이렇게 여기는 올라오는 거잖아.
네.
맞아? 더 눌러. 그러면 얘가 꼭대기가 내려가지만 얘는 좀 더 넓게 퍼지는 거지.
네.
넓이가 1로 유지가 되려면. 이해돼요?
네.
그래서 그렇게 된다. 낮아지면서 옆으로 퍼진다 라고 돼 있고요. 시그마가 작을수록 높아지면서 좁아진다 라고 돼 있어요. 시그마 값이 만약에 일정하다면 m의 값에 변하면 대칭축의 위치는 바뀌지만 곡선의 모양은 같다. 그러니까 뭐냐? 시그마 일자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m이 좀 더 큰 놈이야. 시그마 일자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됐어요? 이게 왜 이래? 씨. 미쳤나봐. 그러니까 M이 이쪽으로 옮겨왔을 뿐인 거야. M이 이쪽으로 옮겨왔을 뿐이고, 요 그래프, 이 간격, 폭 있죠. 폭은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고요. 시그마가 2짜리면 요 정도 폭이 유지가 되는 곡선을 그리면 된다고요. 알겠어요?
아하.
평균값은 나라도 시그마 값이 같으면 평행이동해서 포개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다.
알겠죠?
알겠다.
자, 그러면 표준정규분포라는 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다.
표준정규분포는 무엇이냐? 이걸 배우기 전에 먼저 얘부터 먼저 하는 거야. 자, 평균이 0이고요. 분산이 1인 이러한 확률 변수는 Z라고 약속으로 정해놓는 거예요.
네.
Z는 평균이 얼마다? 0이다.
네.
분산이 얼마다? 1이다. 라고 정해놓는 거야. 그런 이러한 정규분포를 표준 정규분포라고 얘기를 해요. 왜 얘를 갖다 얘기를 하냐면 이게 평균과 분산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범위를 정해놓고 확률값을 계산할 때, 범위를 정해놓고 확률을 계산할 때 이 넓이를 계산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이 넓이를 계산하려면 여러분이 미적분에서 배운 적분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어떤 지수함수의 적분을 여러분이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문과에서는 지수함수 적분을 절대로 할 수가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넓이를, 장난하지 마. 평균과 분산이 0, 1인 요놈에 대해서 넓이를 일단 구해 놓은 거야. 컴퓨터가 일일이 다 계산한 거야. 그게 200쪽의 표에 있어요. 그러니까 0부터 A까지의 넓이가 얼마냐라고 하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자, 이거야.
네.
예를 들어서 Z가 확률 변수 Z를 쓰는 거예요.
네.
표준화된 거니까 좀 특별한 거니까 Z라고 쓴다고. 원래 X지만 X들 중에서, 확률 변수들 중에서 특별하게 평균이 0이고 분산이 1인 놈을 Z라고 좀 특별하게 이름을 지은 거야. 알겠어? 1, 4, 1 확률이 궁금한 거야. 이 그래프가 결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0하고 1, 4, 1 확률이 궁금한 거야. 근데 이거를 컴퓨터가 이미 계산을 했대. 이거 계산할 값이 얼마야? 200쪽 펴봐요.
폈어요.
네.
폈어요?
200쪽이요.
0.398.
200쪽이 이건가? 아니다.
맞나요?
200쪽이
네, 3.4, 0.3414.
나한테는 없나 보네? 아, 있구나.
맞아요?
자, 1일 확률이 얼마냐면 0.3413이에요.
네.
그러니까 0부터 1일까지 확률이잖아. 그러니까 Z값이 0부터 1일까지 확률.
네.
그럼 Z가 1인 걸 찾으면 돼. 0.3413이잖아.
네.
그럼 옆에 있는 건 뭐냐? 1.01. 1.02가 될 확률은 0.3461이라고 소수 둘째 자리까지 계산을 해놓은 거예요. 그죠? 얼마까지 있냐면 쭉쭉쭉 가서 3.3까지 있는 거죠. 3.39까지 있는 거죠.
네.
3.39를 넘어가면 어떻게 돼?
안 돼.
거의
희박해.
희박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희박해.
<laughs> 여기서 봐봐. 얘가 1일 때까지는 0.3413이야. 2일 때까지는 뭐 0.4771이야. 근데 3이 딱 되는 순간 3.39까지 있다라 그랬잖아. 3.39가 되는 순간 거의 0에 붙은 거야. 거의 0에 붙은 거라고. 그럼 여기 뒤로 가봤자 확률값들이 넓이가 크게 안 달라져요. 이해돼요? 그렇기 때문에 3.3 넘어가는 것들은 계산을 잘 안 한다라는 거고요.
네요.
자, 여기는 요놈이 완벽한 대칭형이기 때문에 반 뚝 잘라서 이 반쪽 넓이 얼마일까요?
2분의 1.
0.5겠죠. 왜? 전체 넓이가 1이니까 그러면 절반이니까 2분의 1, 0.5가 되겠죠. 아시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또한 뭐도 할 수가 있냐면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자, 0부터 a까지가 0.2래요. 예를 들어서 0.2래요. 이 확률이. 그럼 마이너스 a부터 0까지도 얼마일까요? 이 넓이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얼마야?
마이너스 A부터 0까지요?
확률 얼마야?
아마도.
안 보여.
아, 0부터 a까지가 0.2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그럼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얼마냐고?
네. 0.2.
0.2.
맞아요.
좌우 대칭이니까.
네.
알겠어? 요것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성질이에요.
어,
알겠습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표준화된 거에서는 우리가 넓이를 구하기 편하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다른 것들은 몰라도 0하고 1로 되어 있는 표준화된 표준정규분포에서는 넓이를 표를 보고 바로 찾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 어디다 써요?
쓰는 거 말씀드릴게요.
0. 이렇게 아래까지 이렇게 알아야 돼요.
<laughs> 자, 그럼 요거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 22번부터 26번인데 좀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확률에서 Z가 0하고 1을 따라요. 정규분포 0, 2를 따른다고. 오케이? 평균이 0이고 1을 따르는 거니까 뭐 Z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럼 Z가 1.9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래요. 0하고 1.96 사이가 아니라 1.96보다 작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래프로 봤을 때 요 전체 넓이를 다 구해야 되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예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거밖에 몰라요. 0하고 1.96 사이가 넓이 얼마야? 표에 나와 있어요.
0하고 1.9 사이요?
예.
뭔 소리야?
0하고 1.96 사이의 넓이.
0하고 1.9 사이?
200쪽에 있잖아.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얼마야?
1.
1.96을 봐야 되는 거예요?
예, 1.96에 해당되는 값을 보시면 돼요.
3315.
3315,
어? 4750인데요?
4750인데?
4750인데?
4790,
생겨서 말한 거예요?
4750.
4750, 오케이, 좋아요. 4750이죠.
4750인데?
0.4750.
네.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네, 넓이가 0.4750이야.
네.
오케이? 그러면, 자, PZ가 1.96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은 뭘까? 이 전체 넓이라 그랬죠.
네.
그죠?
네.
그럼 여기 있는 4750에다가 0.5 더해야죠.
대박, 대박.
알겠어?
950.
이해돼? 0.9750이야.
네.
됐죠? 그 다음에 마일부터 3 사이의 확률이래요. 마일부터 3 사이의 확률이면 요거 보셔야죠?
네.
그럼 요 넓이잖아.
네.
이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
아까처럼.
0부터 3까지 구한 거에다가 0부터 마일까지인데, 마일부터 0까지인데 요거는 0부터 마일까지로 바꿔서, 아니, 0부터 1까지로 바꿔서 구하시면 돼요.
예.
그러네.
0부터 1까지와 0부터 3까지를 구한 거 두 개를 더해주시면 돼요.
그러네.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냐?
식사로 가야 돼.
이해되냐?
네.
네.
그럼 질문 한번 해볼게.
문제, 문제.
문어대가
코로스 뭐야?
주온 문어대가리 같은
자, 이거 계산하세요.
라면
Z가 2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 계산하세요.
아마도
어떻게 계산할까요?
977.
2가 477이거든.
0하고 2 사이가 4750이, 477이죠. 0하고 2 사이가.
0.9772.
세분이 볼줄 몰라요.
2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이니까 요넓이잖아.
아, 그쪽이구나.
그럼 4778부터지.
요넓이 어떻게 구할까요?
그럼 무한대로 하자.
빼야지.
무한소.
빼야지.
얼마에서?
9772에서 아니 1에서.
아니지. 0.4, 4, 얘가 4771이라며.
네. 4772.
4772라며.
그래, 1에도 빼야지.
0.5에서 빼야죠.
아, 그렇네. 반이니까.
그래서 1에서 977 빼면 되잖아요.
예, 그것도 맞아요.
그니까요.
말했잖아요.
네, 근데 그거 말고 0.5에서 빼주는 걸로 기억해 주시는 게 좋다고요.
뭐야?
이런 미팅.
0.5에서 절반이니까 왜 못하러 요거까지 더하고 요거까지 나중에 또 빼? 못하러 빼.
1이니까요.
아니, 0.5에서 빼주는 걸로 공식화해서 기억해 두셔.
반이니까.
알겠죠?
알겠어요.
아니, 뭐 1에서 빼는 것도 나름 참신하네요. <laughs> 나름 새로워요.
1이 더 편하잖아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0.9771 그걸 계산하는 게 0.5를 더해서 나온 값이잖아요.
맞아요.
표에 나와 있는 값을 그대로 쓸 거면 0.5에서 빼는 걸로 가는 게 좋지.
코로타라는지. 맞아요.
이해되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넓이 구하는 것까지 여러분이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건데 숙제로
네.
뭐하는 새끼야.
쌤도 무슨
아, 인지섭 진짜 죽었으면 좋겠다. 선생님 저만 아니에요.
JS?
또 수배한테 하고 싶은 말 저한테 하는 거 봐요. 미친년.
숙제 어디까지 했어요?
165쪽까지만 해오세요.
<laughs> 지랄하네.
165쪽까지만. 알겠죠?
165쪽까지.